<목소리도> 아, 삼천, 삼천, 팔백 원. 국내산인가요? 네, 이런데, 시골에서, 그, 뭐고, 수입산하고, 국내산하고 같이 팔면, 국내산도 수입산이지. 산을 팔면, 응. 같이 팔게 되면, 응. 사람들이, 국산을 줘도 수입산이라고 의심을 합니다. 아. 여기서 파니까, 섞어서 네. 파니까, 네. 이게 맞느냐, 그걸 아 의심하게 되니까, 아 저희는 아예 수입산을 안 쓴다고. 아. 예, 예. <laughs> 아, 저는 수입도 상관없는데, 그냥 궁금해서 어떤. 그러니까 저희는 국내서만 갑니다 저희 저희 여, 영업시간 알수 있어요? 저희요? 네 저희는 보통 6시 반에 마칩니다 아몇 시에 문 열어요? 8시 아침 8시? 네 몇, 쉬는 날 있어요? 쉬는 날은 거의 없는데 둘째 네. 주 일요일은 쉬요 아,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아 네. 부드럽다 리고 종육탕 장난 아니고 맛있네 먹자 <laughs> 진짜 옛날 식당 겹이잖아 이게 맛있는가. 음.